심경 말씀 드릴 수 있을까요?
1974년도에 민간인에 대한 수사권이 없는 군 보안사가 고 박기래 선생을 불법 체포, 구금, 고문폭행, 가혹행위에 의한 허위 자백을 받아 사형 선고를 간첩단으로 몰아 사형 선고를 내리는 바람에 저희 유족들은 얼마나 억울한 삶을 살았는지 말로 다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라도 최종 무죄 판결이 선고되어 고 박기래 선생의 억울한 한이 풀릴 수 있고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하루빨리 고인과 유족의 피해 보상과 후속 조치가 이루어져 고인의 원혼과 유족의 회원이 트라우마가 회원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피해 보상이랑 후속 조치를 원한다고 말씀하신 그 고 박기래 선생님 말고도 다른 피해자분들도 있는 것으로 아는데 이번이 첫 재심 이제 무죄 확정이고 다른 재심 뭐 사건들도 뭐 진행 중이거나 지금 예정된 게 있는지.
예, 저희가 49년 만에 처음 리딩 재심 사건으로 무죄 확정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공동 피고인들이 많습니다. 예, 강을성, 진두현, 김태열, 박석주 많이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그분들도 재심 청구를 해서 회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와, 이 심정은 우리 큰아들이 다 말해서 그것으로 만족하고요. 저는 오늘 이 공판이 제 한을 다 풀어주어서 만세 부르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만세 한번 부르시죠, 어머니. 만세 한번.
만세!
잠시만요. 차라리 몇 개만 막내 빠져도 돼. 스케치 이렇게 몇 개만 잠깐 질문 좀 해요. 잠깐 앞에 잠깐 보고 계세요.
네네.
저희 기자 계속 간단한 질문 좀 할 거예요.
네네.
그 남편분께서 한때 사형 선고도 받으시고 뭐 복역을 한 17년 정도 하신 걸로 아는데 그게 많이 힘드셨는지 좀 들어가지고.
말로 형언할 수가 없지요. 그거야. 눈물로 세월을 보냈다고 봐야 하지요.
음,
우리 막내가 지금 뭐 쉬운, 우리 뭐 예순 애가 이제 10살 때, 막내가 10살 때 일어난 일입니다. 근데 그 막내가 지금 쉬운 <laughs> 환갑이 되어가니까 옥바라지는 뭐 17년간 사형, 17년간 옥바라지라는 것은 말할 수가 없지, 고생이. <laughs>
음. 그 2006년에 과거사위원회에서 이제 이 사건이 잘못됐다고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실제 재심까지는 좀 시간이 많이 걸렸다 보니까 있을까요?
2006년도에 나온 것은 저희 사건이 아니고요.
아, 예.
이동열 씨로 알고 있고요.
아, 예.
좀 별개적입니다.
아, 아,
공소 사실이 몇 가지 안 돼서 우리는
재심이 오래 걸렸던
과거사 정리위원회에다가 재심 신청한 게 재작년 11월 30일에 재심 신청했고요. 지금 조사 결과를 발표하려던 차에 대법원이 먼저 무죄 확정을 해주신 겁니다.
아, 그러면 이걸로 이제 어느 정도 대법 판결로 인해서 좀 사건이 좀 잘못됐었다는 게.
예. 바로 잡힌 거니까 이제 자동 연도돼서 진실화해에 있었던 이제 부합된 조사 결과를 발표할 것이고요. 예. 빨리 그 형사보상과 국가배상이 이루어져서 진정한 회원이 되길 바랍니다. 예.
네. 꽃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무기징역 구형했었던 검찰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
예.
잠시만요. 멘트만 어차피 하실 거죠, 질문.
네네네.
예, 예.
잠시만요.
예, 그 검찰은 정말 반성커녕 17년 옥고를 치르고 고문당한 분한테 다시 재심에서 다시 무기징역을 구형한다는 것은 그 고등법원 재판부 재판장도 한 말이지만은 너무나 이례적이고 너무나 부적절하다고 했습니다. 예, 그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예.
됐죠? 저 질문 안 하실 거죠? 잠시만, 아까 꽃, 잠깐만, 한 번만 더, 잠시만요. 잠시만, 잠깐만. 저 꽃 그냥 저 보지 마시고 꽃 편하게 받으시면 됩니다. 네. 자, 드리세요.
강을성 유족 장녀 강진옥입니다.
어머니.
예.
네, 됐습니다. 남기자, 됐죠? 네, 감사합니다.
그다음 변호사님 발언 좀 예.
아, 네. 막내야, 잠깐 준비 좀 해줄래?
변호사님 이쪽으로 가운데로. 네, 가운데로.
잠시만요. 네.
함께 목숨 걸고 6년간 재심 신청과 개시와 재판 절차 진행과 결과를 이뤄내는 정말 긴밀한 소통으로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정말 지성남천 사피 규정을 만든 우리 법무법인 재야 김국진 변호사입니다.
오늘 대법원 판결로 인해서 공권력의 부당한 행사로 인해서 무고한 국민이 희생되어서는 안 된다는 형사소송법의 기본 원칙을 재확인한 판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법부가 뒤늦게나마 박기래 선생에게 무죄를 선고해서 박기래 선생의 억울함을 풀 수 있어서 변호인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 법 질서가 이렇게 공권력이 부당하게 행사됨이 없이 적법 절차를 잘 지켜서 수사와 재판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더욱더 사법적인 개혁이 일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파워 만사성 만세!
있습니다.
만세! 무죄확정 만세! 무죄확정 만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우리끼리 네, 우리 다 여기 우리 박기래 선생 기념사업회 여기 우리 유족 동지 다 오세요. 같이 사진 찍게. 다 함께. 일단 나란히 서주세요.
자, 제가 선창할게요.
다 서세요. 선창 안 되시고 제가 여기 보이게. 보이게. 그렇지. 다 섰어. 다 여기 들어서요.
자, 제가 선창할게요.
약간 옆으로 좀 다 들어주세요.
박기래 선생 무죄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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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해주세요. 만세, 만세. 예, 만세 좀 많이 해주세요.
서순자 여사 만세!
만세! 유족 만세! 만세!
기적을 이뤄준 유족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만세!
만세! 대법원 재판부에도 감사합니다. 만세!
통일 만세, 통일 만세.
아, 좋아, 오케이. 조국 통일 만세! 만세! 좋습니다. 일어나서 하셔도 되고요.
참 긴 세월을 우리가 지내오면서 그래도 우리 훌륭한 우리 박창선 아산 박기래 선생의 이래 또 아들이 있어가지고 이 회원을 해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이제 재판 절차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제 마무리 잘 해서 이제 아산 기념사업회가 만들어지겠습니다만은 이제 이 긴 세월을 그 보통 인고의 세월을 우리가 대법원 법정 앞에서 조국 통일 만세를 부르면서 오늘 의미 있는 이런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만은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아산 선생님이 그 한창 젊었을 때 민족의 이 평화 통일을 위해서 완전 독립을 위해서 노력했던 그 정신을 살려서 그 정신을 실천하는데 일로 매진해가는 그런 오늘의 대법원 결정의 의미를 우리가 되새기면서 그 실천으로 나아가는 그런 자리가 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윤영전 이사님 간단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랜 세월 그 반백년이 넘은 세월 동안에 그래도 끈질기게 우리 가족들 투쟁하시고 또 우리 후원자님들 함께 하셔서 오늘 좋은 결과를 가져온 데 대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비록 저세상에 계시지만은 아마 편안히 계실 거로 생각하고 저희들이 더 열심히 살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허상수 교수님 간단하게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김치 좀.
자, 일어나서 발언해 주세요. 일어나서.
예, 이 어머님과 박창선 대표 그 가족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 한 가족의 축하받을 일뿐만 아니라 그 비슷한 사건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다른 가족들에게도 큰 힘이 될 아주 획기적인 판결이 내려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언제 좀 차분히 이 재판의 어떤 전체 재심 과정, 사건 내용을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만들고, 이제 조금 이제 호흡을 고르면서 차분히 하나씩 잘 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최창우 선생님께서 발언 간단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진실은 밝혀지기 마련이고 정의는 실현되기 마련이다, 이런 말도 있지만 진실이 밝혀지고 정의가 실현되는데 너무나 오랜 세월이 흘렀다고 하는 거, 이것은 국가 자체의 또 문제이기도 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조작에 가담했던 당시 형사들 또 검사들 그리고 재판부의 판사들, 이들이 역사의 심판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들이 반드시 소급 입법을 만들어서라도 분명하게 잘못을 확인하고 그리고 국가폭력에 대해서 인정하고 그들이 고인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분명하게 그 잘못을 기록하고 살아있는 자 처벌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교영 부회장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참 좋은 결과가 도출되어서 고맙게 생각하고요. 저는 이제 저희 형님이 지금 생존해 계시면은 85이신데 미국에서 통일운동을 하다가 돌아가셨습니다. 범민련에 관여하시고 한국에도 이제 자주 나오시는데 이만영 선생님이라고 들어보신 분, 예, 박기래 선생님하고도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오늘 뭐 다행히 무죄 확정이 돼가지고 관계무량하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유가족 되시는 분들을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고희림 시인님, 대구탐방에서 처음 뵀었는데 오늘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예, 일어나서 간단한 소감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제 평택에서 평화 운동하는 분들과 만나고 오늘 여기 온다고 말씀드리고 왔습니다. 사필 기정 역사의 진실이 이 가족들과 그 주위 분들의 도움으로 회복이 되어서 1차적으로 너무 기쁘고 또 함께 앞으로 통일운동을 열심히 하겠다는 다짐으로 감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족 저의 발언은 아까 언론사 방송 인터뷰로 대신하고요. 여기 계신 우리 유족 가족들 중에서 대표자 한 분 발언해 주세요. 어머니 한 번 앉아서 그냥 말씀하세요. 네. 감사하다는 발언해 주세요.
갑자기 아이.
자, 그럼 우리 코치 하신 우리 박영수.
49년 만에 1974년에 이런 일이 있어서 정말 그동안 우리 사형제들이 너무 힘들게 살았고 우리 어머니가 고생하신 거는 이루 말할 수가 없고 부유하게 살았던 저희 가정이 완전히 풍지박산이 나버리고 이렇게, 그런데 지금까지 아무도 죽지 않고 이렇게 어머니 살아 계시면서 이럴 때 어머니 살아 계실 때 아버지의 명예가 풀려서 너무나 감사하고 기적적인 일입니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법정 진술한 우리 차남 박형남도 한마디 해주겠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좋은 결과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재심 재판부였던 고등법원 재판부께 감사드리고 또 최종 무죄 확정 내려준 대법원 재판부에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김국진 변호인과 함께 재심을 이끌고 지금까지 노심초사 이런 무죄 확정을 이끌어내신 우리 유족 대표 장남이신 박창선 대표께 이 모든 감사의 말씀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마사이 정한주 선생님입니다.
예, 먼 길을 돌아가지고 오늘 같은 기쁜 날이 생겼습니다. 오늘 특히 5.18을 하고 맞닿아 있어가지고 기쁨이 더 배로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박형남 처 우리 재수씨 김숙 선생께서 간단히
<laughs> 어렵고 힘든 세월들을 이렇게 굳건하게 이겨내시고 좋은 결과로 맞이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주버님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가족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이제 끝으로 우리 장녀의 차녀 우리 정지연 <laughs>
할머니, 큰삼촌, 작은 삼촌, 엄마 모두 고생하셨고 이 모든 거 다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좋은 결과 있어서 앞으로 더 행복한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기 단체 사진은 생략하는 대신에 저를 한 번만 싹 한번 몸을 돌려서 한 번만 쳐다봐 주십시오. 그러면 그걸로 단체 사진 대신하겠습니다. 자, 한 번만 쳐다봐 주십시오. 한 번만 쳐다봐 주세요. 잠깐만요. 자, 화면 바꿔서 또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그렇죠. 다 들어왔고, 그 다음.
자, 오늘 박기래 선생님 최종 무죄 판결이 대법원에서 났는데 박창선 선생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큰아드님이시기도 하고 또 네, 관련 말씀 여쭤보겠습니다. 자, 오늘 심정이 어떻습니까?
네, 오늘 2023년 5월 18일 광주 민주화운동 기념일에 역사적인 무죄 확정이 돼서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면서 이 사건은 1974년도에 민간인에 대한 수사 권한이 없는 군 보안사가 아버지 고 박기래 선생을 불법 체포 구금, 고문 폭행, 가혹행위로 허위 자백을 받아 간첩단으로 조작 기소하여 사형 선고를 내리는 바람에 저희 들은 간첩의 자식으로 얼마나 억울한 삶을 살았는지 말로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라도 최종 무죄 판결이 선고되어 고 박기래 선생의 억울한 한이 풀릴 수 있어 얼마나 다행인지 하루빨리 고인과 유족의 억울함이 피해 보상과 후속 조치로 퇴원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그동안 이제 재판 투쟁을 하시면서 건강도 많이 악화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건강 어떻습니까?
재심 5년, 6년 동안 십수개 질환을 얻었습니다. 목숨을 걸고 투쟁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 17년 옥고를 치른 박기래 선생에게 재심에서조차 검찰이 무기징역을 구형했기 때문에 재판장도 서울고법재판장도 재심 사건에서 무기징역 구형은 매우 이례적이고 부적절하다고 발언했듯이 저희들에게는 두 번 죽이는 만행이었기 때문에 검찰청 앞에서 투쟁을 하지 않을 수 없어서 56차 기자회견 신하시도 하고 36개 기관에 진정서도 제출하고 수많은 탄원서도 제출하고 목숨을 걸고 투쟁을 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런 가운데서 고군부터 불철주야 살신성인으로 헌신하다 보니까 질환을 얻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옛말에 형사 3년이면 패가망신한다 그랬는데 재심 사건은 일반 형사보다 더 어려운데 6년을 했으니 그걸로 충분히 짐작하시리라 믿습니다.
아, 예. 어머님께 한 말씀 하시면 어떻습니까? 옆에 어머님이 지금 계신. 예, 어머님 한 말씀 해주셔요.
우리 어머님이
아들이
아니, 예, 예.
제가
어머님 말씀도 듣고, 어머님 먼저 말씀하셔요, 어머님.
어머님 발언 많이 시키면 힘들어요.
뭔말 뭐라고.
그러니까 내가 그거 아니까.
네. 어머님.
오늘 무죄가 나와서요. 기쁘고요. 한이 다 풀렸습니다.
한이 싹 풀렸습니까? 예.
만세 불렀어요.
예, 만세. 만세 한번 불러주세요, 두 분이.
만세.
<laughs> 만세.
어머님이 91세 얼마 전에 만매년을 치르셨기 때문에 또 이제 뭐 뇌혈관 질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번 이렇게 발언하는 걸 힘들어하셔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어머님 건강관리 해드리고 있는데 무사히 무죄 확정 오늘까지 이렇게 어머님 건강 모습으로 함께할 수 있음에 대해서 하늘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예, 예.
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어머님 늘 건강하십시오.
모두의 협력으로 이룬 지성감투 사필귀정입니다. 모든 분들께 유족 동지 시민 여러분께 서명인분께 감사드립니다.
사필귀정입니다.
예, 나중에 또 함께합시다.
예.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저도 들어가는 가운데서 자, 다 들어왔습니다. 자, 다 들어왔습니다. 자, 만세 한번 해주겠습니다. 무죄확정 만세! 다시 한번 무죄확정 만세! 무죄확정 만세! 오케이! 감사합니다. 1974년도에 민간인에 대한 수사권이 없는 군 보안사가 고 박기래 선생을 불법 체포, 구금, 국무폭행, 가혹행위에 의한 허위자백을 받아 사형 선고를 간첩단으로 몰아 사형 선고를 내린 바람에 우리 유족들은 얼마나 억울한 삶을 살았는지 말로 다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라도 최종 무죄 판결이 선고되어 고 박기래 선생의 억울한 한이 풀 수 있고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하루빨리 고인과 유족의 피해 보상과 후속 조치가 이루어져 고인의 원혼과 유족의 해원이 트라우마가 해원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강화 만사성 만세!
비록 50년 억울하게 아버지가 사형수 8년을 포함해서 18년이나 옥고를 치르면서 나왔던 이런 억울한 사건이지만 이 명예회복을 못하고 아버지는 비록 돌아가셨고, 하지만 지금 50년 내내 우리 가족 아버지뿐만 아니라 아버지 고 박기래 선생님뿐 아니라 우리 모든 어머니를 비롯한 자식들이 50년 동안 불이익과 많은 불공평 이런 것을 이루 말을 형언할 수 없이 당해왔던 것이 50년 세월이고, 결코 50년 전이 먼 얘기가 아닌 게 지금의 현실인 상황에서 오늘 이 대법원 완전 무죄 확정 판결은 이제 50년 만에 실질적인 아버지 고 박기래 선생의 명예회복뿐만 아니라 앞으로 살아가야 될 우리 가족들, 유족들의 명예회복에 시작한 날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건배를 제안하겠습니다.
벌써. 아, 건배.
예. 자, 명예회복을 위하여!